안녕하십니까. 세계 곳곳에서 다시 안녕하십니까. 세계 각처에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앞장서고 계신 우리 선교사님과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찬양의 향기 진행자 이채희입니다. 오늘 제가 있는 곳은요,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가뭄이 심해서요, 비가 좀 많이 필요한데요. 이제 지금 날씨는 쌀쌀해서 몸은 좀 차지만 비가 온다는 소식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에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요, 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또 제가 읽던 책을 이제 마치려고 마지막 장을 덮었는데요. 우리 목사님은 내가 지킨다는 에디변 목사님의 책을 중간중간 읽다가 이제 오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 에디변 목사님의 말씀 중에요, 많이 기억에 남아서 쉐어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에디변 목사님의 말씀의 핵심은 그 목사님은 목사님도 영적 전쟁을 하고 계시다. 그래서 그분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게 그 책의 핵심인데요. 핵심 내용이었는데요. 이 에디 목사님께서 15년 전쯤에 한 교회에 강사로 초빙을 받아서 설교를 하실 일이 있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좀 다른 교회와 하나 차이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교회의 중보팀이 교회 뒷좌석을 차지하고 거기에 서서 계속 손을 들고 그 강사를 위해서 기도를 내내 하더랍니다. 그 모습이 그 에디 목사님께는 상당히 감격적으로, 충격적이면서도 감격적으로 느껴졌었고, 그것을 통해서 그 모세의 기도를 생각하게 되셨다고 해요. 목회자들은 사실 우리와 같은 연약한 사람입니다. 선교사님도 마찬가지시지요. 사람의 몸을 입고 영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사단으로부터 오는 유혹에도 약하고 쉽게 깨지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하기를 구하는 모든 목회자와 선교사들에게는 영적 전쟁이 분명히 있고요. 그래서 그들을 위한 성도들의 기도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우리들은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님들은 이미 영적인 거장이시기 때문에 이 성숙한 영적인 사람들은 우리의 기도를 그다지 필요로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오류를 범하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영적 전쟁, 선교는 영적인 전쟁이고 선교는 또한 순교다라는 말씀, 우리 교회의 캐치프레이즈인데요. 이 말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또 주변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계시는 교회, 여러분이 섬기시는 교회 목회자들과 또 선교사님들 한 분 한 분 이름을 부르시면서 오늘 기도로 하루 시작해 보시겠어요? 그럼 첫 곡 들으실까요? 찬양 시작! 오늘 첫 간증은 이용규 선교사님의 가족 이야기를 담은 간증입니다. 상당히 재미있네요. 흥미롭고 다시 상당히 흥미롭고 재미있네요. 시작해 읽어볼게요. 읽어드릴게요. 다시 읽어드릴게요. 다시 읽어드릴게요. 믿음으로 하나님과 같이 걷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과 같이 걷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서운함과 실망감입니다. 이러한 감정이 드는 원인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옳다고 생각하시는 것과 내가 옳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다시 하나님이 옳다고 생각하시는 것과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다를 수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과 나의 계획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발생하는 각종 어려움은 우리에게 실망감을 안겨주고 또 서운함을 느끼게 합니다. 일단 이런 실망감과 서운함이 틈타게 되면 하나님과 같이 걷는 것 자체가 버겁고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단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공격을 합니다. 유럽 코스타 참석과 순회 집회 일정 가운데 가족을 동반해서 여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7살이던 아들 동현이는 자기 또래 아이들이 컨퍼런스 장소에 있는 수영장에서 노는 것을 보고 부러워했습니다. 동현이는 저녁 식사 때부터 수영장에 가고 싶다고 제 엄마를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동현이는 저녁 식사 때부터 수영장에 가고 싶다고 제 엄마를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컨퍼런스 장소에 수영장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한 우리는 수영복을 챙겨오지 않았고 그곳에는 수영복을 사거나 빌릴 장소도 없었습니다. 내가 집회에 참석하고 있는 동안 동현이는 엄마 앞에서 절망스럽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결국 소금만이라도 입혀서 수영을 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아이와 함께 일단 수영장으로 향했습니다.
수영장으로 가는 동안 동현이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꼭 수영하고 놀고 싶어요. 그때 마침 탈의실에서 만난 한 한국분이 동현이의 이야기를 딱히 듣고 들으시고 딱하게 여기셔서 주변을 둘러보다가 한 구석에 놓여있는 아동복, 수영복을 발견하고는 주워 오셨습니다. 입어보니 마치 제 것처럼 딱 맞았습니다. 동현이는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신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참 놀고 난 후에 동현이와 아내는 수영복을 벗어서 주인이 찾아갈 수 있도록 수영장 한 구석에 놓고 들어왔습니다. 동현이는 다음 날도 수영장에 가서 놀고 싶어 했는데 수영복이 문제였습니다. 동현이는 엄마를 졸라서 수영장에 가면서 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오늘 또 수영하고 싶어요. 마침 일정이 비어서 함께 수영장으로 향하던 나는 조르는 동현이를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에 혹시나 하는 생각으로 얼른 수영장 탈의실에 달려가 보았습니다. 그러나 다시 처음부터 다시 마침 일정이 비어서 함께 수영장으로 향하던 나는 동현이를 보면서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안쓰러워서 동현이를 보면서 안쓰러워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먼저 탈의실에 도착해서 둘러보았습니다. 그러나 수영복은 어디에도 놓여있지 않았습니다. 수영복이 없다는 말에 동현이는 대뜸 제 엄마를 올려다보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하나님이 진짜 계신 거 맞아? 나는 그 말을 듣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바로 어제 수영복을 발견하고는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셨다면서 좋아하던 그 녀석이 똑같은 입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는 것이 아닙니까? 이 아이에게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의 존재 여부는 그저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시는 것, 그것에 달려 있었습니다. 문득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동현이의 모습이 바로 우리 어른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아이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원하는 대로 길이 열리면 감사하고 좋아하지만 원하는 것과 다른 방식으로 일이 진행되면 하나님의 존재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관심 여부에 대해서 당장 회의를 품게 됩니다. 동현이는 그날 수영복은 없었지만 속옷을 입은 채 수영장에 들어가 재미있게 놀 수 있었어요. 감사하게도 한국 아이들 밖에는 수영장을 찾는 이들이 없어서 수영장 매니저가 그렇게 가능하게 허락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동현이가 원하는 방식대로 응답하지는 않으셨지만 수영장에서 놀고 싶다는 동현이의 요청에 다른 방식으로 응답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 많은 경우 그 이유는 방식에 있어서 우리 요구를 가지고 하나님께 그분의 응답을 제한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들어주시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깨닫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바로 들어주시지 않는다 해도 마음 깊은 곳에서 감사와 자유함으로 주님의 뜻에 기꺼이 반응하게 됩니다. 믿음이란 상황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뢰할 만한 분이십니다. 그분을 신뢰하면 할수록 더욱더 신뢰감을 쌓아주십니다. 이용규 목사님의 아들 동현이의 이야기였습니다. 동현이는 정말 우리 모습 같네요. 기도를 할 때에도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도처럼 저희가 기도할 수 있는 날이 언제 올까요? 이미 선교사님들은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겠죠? 믿기 시작한 첫날부터 이런 믿음이 생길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생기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성화되는 과정 속에서 아름답게 변화되기 시작하겠죠. 성화되는 과정 속에서 아름답게 변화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거겠죠. 이게 기적이고 기쁨인 것 같아요. 동현이를 통해서 오늘 귀한 믿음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양 시작. 두 번째 간증은 최수연 선교사님의 아내분 되시는, 다시 두 번째 간증은 최수연 사모님의 간증입니다. 최수연 사모님은 중국 열방 중고등학교의 설립자인 최하진 선교사님의 아내이십니다. 최하진 선교사님은 내 인생을 주님께 걸어라 라는 책을 저작하신 분이세요. 최수현 사모님은요, 선교사가 될 거라는 것은 꿈에도 꿔본 적이 없는 쇼핑광, 압구정동 유명 백화점의 VIP 고객이었다고 합니다. 승승장구 출세가도를 달리던 남편이 세상의 기득권을 다 버리고 선교사로 가겠다는 말에 눈물로 말려보고 하나님께 떼쓰는 기도도 해봤지만 오히려 자신에게 하나님의 감화가 임해서 그는 이제 남편을 따라서 중국에 가서 선교에 동참하고요. 남편과 함께하는 오늘의 브리스길라가 되겠다는 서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중국으로 건너가서 소뚜껑 운전사를 자처하면서 남편이 강의하는 대학의 수많은 제자들을 집으로 초대하고 밥을 해먹여가면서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우리 최수연 사모님은요, 지금 남편보다 더 예수에 미쳐서 그렇게 사역하고 계시다고 해요. 현재 중국 열방 국제중학교 고등학교의 교장으로 재직하고 계시고요. 제자들은 모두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삶을 사는 그런 선교사로 다시 현재 중국 열방 중고등학교 교장으로 재직하고 계시고요. 이분의 꿈은 그 제자들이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 선교사로 서는 그것을 소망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우리 최수연 선교사님 백그라운드가 또 특이하신 만큼 말씀도 어떨지 궁금하시죠? 간증 또한 어떨지 궁금하시죠? 네, 읽어드릴게요. 한 번은 내가 중국 공산당원을 직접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남편 제자의 이모였습니다. 공산당 사상이 얼마나 투철하게 배어 있는지 그 눈빛만 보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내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 조카가 최 교수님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내 조카가 남편분 되시는 최 교수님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천방지축이던 아이였는데 최 교수님 가정을 통해서 조카가 아주 많이 달라졌습니다. 아, 그렇게 봐주시니 감사합니다. 사실 별로 한 것은 없어요. 시간 날 때마다 함께 보냈을 뿐이죠. 우리 집에서 함께 밥 먹으면서 이야기도 하고요. 우리 집에서 함께 밥 먹으면서 이야기도 하고요. 그 중국 공산당원은 이렇게 말했다. 그것이 그 아이 변화에 있어서 강력한 무기였다는 말인가요? 두 분이 보여주신 사랑으로 아이가 달라졌어요. 내가 아무리 타이르고 혼내도 듣지 않던 아이였는데, 내가 아무리 타이르고 혼내도 듣지 않던 아이였는데 사랑이 핵폭탄 같다는 것이 무슨 말인지 이제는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무기가 아니고 뭐겠어요. 조카가 하루는 자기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더군요. 그런데 내가 놀란 것은요, 그 아이가 점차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기독교에 무엇이 있길래 사람이 이토록 변하는지 궁금했습니다.
내 생각에 당신들은 형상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말로 아닌 삶으로 전도를 하고 있다는 말이죠. 오늘날의 공산당은 구호만 무성하거든요. 두 분이 믿는 성경을 나에게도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그 공산당원이었던 그분은 나와 함께 성경 공부를 시작했고 자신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나는 이분이 썼던 형상전도라는 용어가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우리 삶에서 그리스도가 구체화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전하는 데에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한국에 있을 때 교회 여전도회 회장으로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전도에 나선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주는 데 실패했어요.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주장해도 세상 사람들과 거의 다를 것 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말을 원하지 않습니다. 변화된 나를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을 보기를 그들은 원했습니다. 그들은 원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세상과는 다르게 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지 못했었습니다. 중국에서는 법적으로 전도를 금지하고 있어서 말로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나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주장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위하고 친절하게 그들을 섬기며 내 안에서 샘솟는 평안과 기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내 안에 있는 평안을 궁금해하고 부러워했습니다. 나는 그때 비로소 내가 믿는 예수님에 대해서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을 배고프고 목마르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이고 마시게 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그래서 우리가 먹이고 마시게 해주어야 합니다. 무엇에 배고프고 목마르게 만들어야 할까요? 바로 그리스도인 안에 있는 사랑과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과 기쁨을 갈구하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다시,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그들은 나와 같은 그리스도인을 읽고 있을 뿐입니다. 만약 그들이 내 안에서 있는 것을, 다시, 만약 그들이 내 안에 있는 것을 싫어하면, 다시, 만약 그들이 내 안에 있는 것을 싫어하면 그들은 내가 소유한 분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소유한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결핍을 느끼도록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최수연 사모님의 내 인생은 주님의 것입니다 라는 책에서 발췌했습니다. 정말 놀랍네요. 이분이 그러면서 제 삶에 최수연 사모님의 글을 읽으면서요, 제 삶에 대해서 생각하게 돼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노방전도도 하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전도의 방법인 거예요. 삶으로 보여주는 이 공산당원이 말했던 형상전도 말이에요. 이제 오늘부터 또 달라져 보기로 노력합니다. 알고 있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 그것 오늘부터 도전 해볼게요. 도전! 찬양 시작! 오늘로 잠정적으로 이 방송을 잠시 쉬게 되었어요. 지난 4개월 동안 파일럿 프로그램처럼 시도를 해보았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매우 아쉽고 매우 섭섭하네요. 시원할 줄만 알았는데 섭섭하네요. 한 주에 이틀 정도를 이 방송국에 나와서 방송을 만들고 준비하면서 참 즐겁기도 했고 힘들기도 했었어요. 오늘 목회자에 대한 중보 이야기로 시작해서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우리 청취자님들과 목회자님 그리고 사역자 선교사님들과 함께 나누었는데요. 오늘 일단 다시 오늘 목회자에 대한 중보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요. 프로그램을 시작해서 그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이해해가고 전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배워보기도 하는 좋은 간증들이 있었는데 혹시 어떤 깨달음이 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메시지를 얻으실 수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에 오는 어떤 메시지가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방송은 잠깐 쉬지만 선교사님들과 목회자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쉬지 않겠습니다. 선교사님들, 오늘 많은 분들이, 선교사님들 오늘 힘드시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보이지 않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어요. 힘내십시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여러분의 눈물이 이방의 사람들의 심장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다시 여러분의 눈물방울이, 다시 여러분의 눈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의 심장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다음번에 돌아오게 될 때요, 더 알찬 내용과 프로그램, 더 알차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다음번에 돌아오게 되면요, 더 알찬, 다시 다음번에 돌아오게 되면요, 다시 다음번에 방송에 복귀하게 되면요, 더 알차고 흥미로운 내용들로 찾아뵙게 되기를 기대할게요. 그동안 진행의 이채희였습니다. 선교사님들과 청취자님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안하세요. 끝.